그래서 올해 같은 경우에는 가격이 어떻게 되죠, 어머니?
글쎄 도정비도 많이 올랐고 보리처럼 약 하나도 안 하고 이렇게 농사 짓는 거는 거의 없을 거예요. 보리는 진짜로 무공해입니다.
보리쌀이 진짜 이렇게 맛있게 생겼습니다. 분이 나는 게.
며칠 있으면 더 뽀얗게 분이 나.
안녕하세요, 삼남자입니다.
안녕하세요. 삼남자 엄마입니다.
이제 드디어 유월 중순이 돼가지고 보리쌀을 수확해서 도정을 해왔습니다.
우리 그전에보다 며칠 더 빨리 수확했지?
한 일주일 정도 빠른 것 같은데, 그래서 올해 같은 경우에는 수확량이 그렇게까지 많진 않아가지고 엄청 많진 않은데 그래도 판매할 만큼 충분히 있어가지고 설명을 해드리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일...
보리쌀 같은 경우에는 사 킬로그램씩 진공 포장된 겁니다. 그래서 사 킬로그램 기준으로 매년 삼천 개 정도 판매를 했는데 이렇게 약간 노르스름한 게 맛있어 보이죠?
처음에 방아 쪘을 때는 이제 노르스름 하니까 찰보리가 아닌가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이 계신데, 받아서 한 일주일에서 열흘 두면은 뽀얗게 분이 납니다. 처음에만 방아 찔 때만 노란 거지 좀 두면은 다 하얗게 됩니다.
이게 품종 같은 경우에는 전라도에서 재배하는 그런 보리랑 좀 다르게 늘보리라고 해가지고 찰보리는 아닙니다. 찰보리보다는 약간 덜 찰지고 구수한 맛이 강하고 옛날 드시던 그런 늘보리이기 때문에
밥을 이제 이만큼 많이 넣어서 밑에 깔고 해봤더니 그래도 쫀득쫀득하면서 잘 퍼지고 맛은 괜찮던데.
지금 보리 판 지가 얼마나 됐죠, 어머니?
칠 년 됐나?
그쵸. 다들 맛있다고 하셔가지고.
해마다 드셨던 분들이 다 주문 많이 해주시니까 많이 많이 감사드리고 맛있다고 하시면 제가 힘이 납니다.
그래서 올해 같은 경우에는 가격이 어떻게 되죠, 어머니?
글쎄 도정비도 많이 올랐고 보리쌀금도 조금 올랐고 해서 원래는 작년에도 만 삼천 원씩 드려야 되는데 그냥 우리 인삼잡숫국 단골로 많이 드시는 분들 계셔서 작년에도 그냥 그 가격으로 드렸는데 올해는 천 원씩 올렸습니다.
보리쌀 사 킬로그램 기준 한 포에 만 삼천 원씩이고 저희가 칠 년 동안 그대로 판매하다가 거의 남는 게 없다 보니까 천 원씩 이렇게 올려가지고 만 삼천 원입니다. 그것도 저렴한 편입니다. 그쵸?
아이 저렴하고 금방 도정해서 보내드리면은 잡숴보시면 다 얘기 안 해도 다 알으실 만큼 해마다 드셨던 분이 더 잘 알아.
그래서 이게 한 포를 보내도 택배비가 사천 원이고 네 포까지 사천 원입니다. 그래서 다섯 개까지는 보낼 수는 있는데 다섯 개는 오천 원이고 네 개마다 사천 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네 개까지가 사천 원, 다섯 개는 오천 원. 그 이상은 택배를 다른 박스로 보내야 되기 때문에 택배비가 다르게 부과된다고 보시면 됩니다. 저희가 지금 대략 한 천 개 정도 도정하고 한 이천 개 정도 더 도정을 해와야 되는데 이게 한 달 정도면 판매가 다 되기 때문에 일 년치 드실 거를 한 분이 보통 기본 네 포, 뭐 열 포 이렇게도 사시니까 이게 또 그리고 보관 자체가 이렇게 사 킬로그램씩 진공 포장 해가지고 보내드리니까 이게 벌레도 안 생기고 일 년치 드실 거를 지금 시기에 바로 구매를 해가지고 하시는 게 좋습니다.
열 포, 열 포. 한꺼번에 거기다 놓고 드시기가 뭐해서 반만 덜어 놓으신다 생각하면 가위로다 여기를 자른 다음에 잡술만 좀 덜고서 여기를 테이프로 다 봉하면 절대 벌레 안 납니다. 근데 공기가 들어가면 벌레 납니다. 원래 벌레가 나야 정상인 거지 안 나면 안 됩니다. 근데 진공만 딱 대딱하면 벌레 안 납니다. 보리처럼 약 하나도 안 하고 이렇게 농사 짓는 거는 거의 없을 거예요. 보리는 진짜로 무공해입니다.
그래서 요렇게 사 킬로그램씩 진공 포장 해왔습니다. 보리쌀이 진짜 이렇게 맛있게 생겼습니다. 분이 나는 게.
며칠 있으면 더 뽀얗게 분이 나.
작년에 저희가 보리쌀을 판매하면서 보리차랑 보리 미숫가루 같이 판매를 했었는데 이게 아주 인기가 좋아가지고 올해도 이런 식으로 해서 판매를 해보려고 합니다. 그래서 이게 다 일 킬로그램씩 판매를 하는데 보리차 같은 경우에는 일 킬로그램에 만 천 원, 미숫가루는 일 킬로그램에 만 팔천 원, 여덟 가지 들어가서 아주 구수하니 맛있죠.
작년에 드셨던 분들이 다 맛있다고 하셨습니다.
겉보리가 가장 많이 들어가고 보리쌀, 서리태콩, 흑미찰, 찹쌀 현미, 맵쌀 현미, 옥수수, 귀리 이렇게 여덟 가지 들어가가지고 아주 구수하니 맛이 좋고 보리차도 아주 고소하니 차 끓여 먹으면 좋습니다. 보리쌀을 주문하시면서 같이 주문을 해주시면 택배 하나에 넣어서 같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예를 들어서 보리쌀 세 개를 시키신다 그러면은 보리쌀에 택배비가 따라가니까 이거는 그냥 가는 거지.
다시 한번 설명을 해드리자면 이게 보리쌀 사 킬로그램씩 진공 포장돼 있고 사 킬로그램의 가격은 만 삼천 원이고 한 포에서 네 포까지 보리쌀이 무겁다 보니까 택배비가 사천 원씩 있습니다. 다섯 포까지는 오천 원이 되는데 그 이상 넘어가면 택배비는 사천 원씩 부과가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. 그리고 미숫가루랑 보리차, 보리차는 만 천 원, 미숫가루는 만 팔천 원, 일 킬로그램에 이렇게 판매하고 있습니다. 보리쌀, 미숫가루, 보리차 이렇게 필요하신 분들은 서둘러서 주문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른 아침이나 너무 늦은 저녁에는 전화를 좀 삼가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문자나 남겨주시면 저희가 바로 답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보리쌀은 어디?
삼남자 인삼농장입니다. 주문 많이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늘 건강하시고 날마다 행복한 날 되세요.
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